뭐야?
와우!
안함 안함동이가.
안함도.
뭐야?
Wow!
Oh my God.
My eyes!
어, 프로레슬러!
다들 모여 있었군.
살, 살 다시 쪘어.
프로레슬러라니.
나 이태원에서 본 것 같아.
어.
살이 되게 부담스러워 보인다 약간.
어. 어, 이게 딱 근육이야.
이제 영영 영영 진짜 이제 뉴스는 끝났다.
다들 모여 있었군. 나는 아형고 축제를 담당하게 된 장티처다.
아니 선생님은 팀 이름이 없어요? 그럼 밴드 이름이?
바로 그거야. 그리고 나는 티처들의 락밴드 장티처와 야임마의 리더를 맡고 있지.
어, 선생님. 엄마!
어, 너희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오늘 너희들 무대가 엉망이면 우리가 무대에 서게 될 거야. 엔딩 무대.
와, 완전 선생님들이 쓴다고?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
그건 안 되지.
아니 근데 할 노래가 있어요, 장티처?
보여줘?
피스.
보여주세요.
오케이, 가자. 너희들 잘 들어. 락은 리얼이야. 자기의 이야기가 있어야 돼.
자기 이야기. 어.
내 바지가
My story.
살 뺐어.
왜 이렇게 김진수 형 같지? 이윤석 형 뒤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어, 허리케인 블루.
어.
가자! 아형 위에서, 아형 위에서 눈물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난 얼마나 힘이 들었니.
잘하네. 목청이 있네. 잘한다. 와, 목청이 있어.
신동 나와도 신동 나와도 아형 잊을 수 없어.
잘한다.
사랑했기 때문에.
아니, 형, 야, 아니 지금 아니었어.
신동 나와도 난 잊을 수 없어. 리스펙!
와, 완전.
초록색! 아! 녹색!
와, 근데 제가 선생님 너무 잘하는데요.
어, 그래.
<laughs> 여기서 세 손가락에 들겠는데?
선생님 진짜 와. 잠깐만 근데 이 스, 선생님 이 정도면 고음 잘 올라가는 거
와.
진짜 잘하는 거지, 이 정도면.
아이가?
어, 나도 깜짝 깜짝 놀랐어 지금.
생각보다.
어?
어.
네가 뭔데 날 평가해. 야, 아무튼 축제가 다가오는데 너희들 축제 기대되지 않니?
아,
아, 이거 대본이 안 보인다.
어?
대본을 숙지하셨어야죠.
어, 어,
대본을 숙지하셨어야죠.
어, 선글라스 벗으니까.
부담스러워. 아우.
아니 눈을 가까이 하셨네.
옛날 미국 저 티나 터너 뭐 이런 느낌 나. 공부 열심히 했는데.
방송용은 아니지만.
아나운서 돼가지고 뭐 인생 공부하는 거죠 뭐.
자, 그래 그래. 그럼 다가올 축제 하이라이트 엔딩 무대 주인공을 뽑도록 하겠다. 자, 공연의 꽃은 엔딩인데 누가 서면 좋을까?
당연히 우리가 서야 된다고 생각해요.
에우림.
왜지? 이럴 줄 알고 내가 방법을 생각해왔다. 자고로 엔딩의 주인공이라면 이 축제 애창곡 정도는 꿰뚫고 있어야 되지 않겠니? 그래야 즉석에서 나오는 신청곡을 너희들이 자신 있게 부를 수 있을 거 아니야?
예. 오케이.
그래서 준비했다. 축제를 더 뜨겁게 만드는 노래 베스트 파이브를 맞춰봐!
파이브.
노래를 마치지 못하는 팀들은 물바가지가 쌓이게 될 거야. 이 게임이 끝났을 때 물바가지를 가장 많이 받은 팀은 끝나고 나서 워터 축제를 벌이도록 하자.
와.
와우, 워터파크.
파리.
좋았어. 자, 그럼 바로 오 위부터 맞춰보자.
정답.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땡!
와우,
정답.
머리 벗고 할래 그냥 너?
어, 지금 보니까 인디언 같아.
아, 오 등.
어, 약간 나 본 것 같아.
오 위야.
오 등. 날개를 활짝 펴고 윤도현의 나는 나비.
나는 나
땡!
와우.
아, 나도 좋아하는 노래인데 아쉬워.
정답! 싸이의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흐이 하하하하 흐이 흐이 하하하하 흐이 하하하.
강남스타일 너무 흥 없는 거 아니야?
땡!
지금 춤추려고 일어났는데.
정답! 오 위 축제니까
김수철의 젊은 그대.
자,
거칠은 발판으로
거칠은 발판으로 달려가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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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젊음의 태양.
어, 호동이 호동이.
조용필 예, 여행을 떠나요.
어. 어, 불러봐.
오,
푸른 언덕에 딘단딘단딘단딘 배낭을 메고 단단단단단단 황금빛 태양.
헤이.
땡!
잊으라 했는데
잊으라 했는데!
이해, 이해하자.
잊어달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땡 했는데!
이번 주는 이해해.
아, 영영 아이가?
아, 틀렸어.
조금 댄스를 하잖아.
오 위를 맞추는 거죠?
축제 영영 가자.
오 위를 맞히는 거야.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리믹스.
아, 땡 했는데.
힌트 줘, 힌트 줘.
오케이.
이해하자고, 이번 주는.
현우.
취향감천형.
땡 틀렸어.
정답!
요즘 노래란 뜻은
힌트 주세요.
도현이 도현이 트와이스 티티
아니었어.
불러줘야지.
어떻게 부르지?
춤도 춰야 돼.
락 버전으로.
댄스 춤도 춰야 돼.
티티 티티 I like 티티 티티.
이게 뭐야?
이런 나만 모르고.
아, 쌍티 땡 틀렸어.
모르고.
자, 힌트 줄게, 힌트.
힌트 줘요.
자, 한 음절 힌트다.
어려워 이렇게.
네.
뭐? 에?
이걸로 시작하는 거야.
네.
네.
예, 강강
오, 스컬앤하.
호동.
번호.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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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스컬앤하 같았어. 경훈이 노래구나.
네.
내는 너의 챔피언.
어? 땡. 틀렸어.
아니냐?
한 줄 가사 힌트를 줄게. 자, 시 버전으로 줄게. 시 버전으로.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정답! 호동!
자, 현우.
모나리자! 모나리자!
노래 어떻게 부르지?
조용필! 모나리자!
어떻게 부르지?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터질라 그래.
현우 정답!
너무 쉬운 거 들어 들어가자.
야.
끝까지!
아, 맞아.
야.
오!
와우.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
그대는 모나리자.
속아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다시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모나리자.
으아!
에올림
아, 하현우 좋아.
락앤롤.
아.
락앤롤.
자, 이렇게 해서 에올림이 한 문제를 맞췄고 남은 두 팀에게 물바가지가 쌓인다.
야, 현우 역시 살아있어. 어?
에올림 구스타 다른 팀.
뭐야?
어, 해병대 조교 선생님.
아!
야, 귀신 잡았어.
좋았어. 일 대 영 대 영인 상황. 바로 사 위를 맞추도록 하겠다.
엘리자. 화이팅!
사 위!
사위는
들국화 행진. 어?
행진 행진 행진.
땡! 이 가수는 이 노래로 음악방송에서 처음 일 위를 했어.
어. 정답.
상민이.
호랑나비. 어, 맞다. 한 마리가 한 마리가 꽃밭에.
땡.
정답.
자, 경훈이.
장윤정의 어머나.
어떻게 부르지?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 여자의 마음은
갈 때까지 가보자.
갈 때까지.
내 놀란 거 봤어?
자, 현우.
갈 때까지 가보자.
이거는 뭐 역주행의 대표곡이야.
정답! 이엑스아이디! 우 아래 우 우 아래 중국어로 샹하이 샹샹하이.
야, 쌍쌍하이.
땡! 틀렸어. 어, 역주행의 대표곡이기도 한데 이것 또한 역주행의 대표곡이라 할 수 있지.
어? 어?
이 노래로 이천십칠 년 구월 달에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했어.
장윤.
정답!
무려 데뷔 이십칠 년 만에.
조, 존니.
어, 어떻게 부르지?
좋니
어떻게?
맞아 맞아 맞아.
사랑해서. 존니 존니.
사랑해서 어.
종신이 형이 처음으로 일 등 했나 그게?
사랑할 때.
윤도현 정답!
좋아 좋아 좋아.
잠깐, 윤종신 형이 한 번도 일 등을 못 해봤다고?
와, 형님 대박이다.
와, 진짜?
교복을 벗고 그것도 안 됐어.
아, 이거
진짜 첫 일이라고? 대박 와. 이십칠 년 만에.
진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이젠 괜찮니? 너무 힘들었잖아.
우리 그 마무리가 고작 이별뿐인데 우리 참 어려웠어. 잘했어, 넌 못 참았을 거야. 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에 조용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 분의 일만이라도 아프다 행복해져.
아, 도현이, 경훈이.
아, 진짜 우리 친구들 너무 아름답다.
가운데 귀신은 뭐야? 아무것도 안 하고.
와, 진짜.
왜?
어?
나 뒤에서 코러스 다 넣었어.
퍼포먼스. 와.
자, 이렇게 해서 에울린과 신의가 일 대 일 공동 선두를 달리고 있다.
아, 근데 경훈이가 옆 옆에서 딱 노래 부르는 모습이
와우!
아, 좋았어.
너무 멋있다.
아, 아니 이거는
진지하게 보니까.
자, 바로 삼 위 맞춰보도록
너 완전
정답.
하겠다. 삼 위.
하자, 수근아 하자.
인순이의 밤이면 밤마다.
어.
아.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긴 싫어.
오. 그럼.
땡!
아니면 이순이의 이순이의 멀리.
틀렸어. 멀리 어떻게 부르지?
멀리.
그거는 이은하, 이은하, 이은하.
이거는 이은하 선생님, 이은하.
이은하. 이은하 생일 때.
이은하 땡.
이은하의 전차.
자, 힌트를 줄게. 이 가수는 영화에도 출연한 적이 있어.
어!
정답!
어.
장훈이.
이번엔 맞아.
어.
어?
자, 날개를 활짝 펴고
나 알 것 같아.
영화에?
정답!
윤도현의 나는 나비.
나는 나비. 정답!
어, 이게 삼 위야?
어, 삼 위, 삼 위.
오, 대박. 우와.
형 영화?
영화?
형 너무 아닌 거로 하시나.
어,
아니, 영화 나왔어.
정글 스토리.
나는
아,
정글 정글 스토리.
나비라는 영화 다큐멘터리.
정글 스토리.
형 노래 시켜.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애벌레.
영훈이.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장훈이, 장훈이.
장훈.
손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예! 자, 이렇게 해서 신우이가 이 점으로 단독 일 등을 달리고 있다.
큰일 났네 우리.
좋아.
야!
꼴찌만 맞는 거지.
축제에서 가장 핫한 애창곡 이 위는 뭘까?
이 위. 힌트.
정답! 아파트.
현우.
별빛이 흐르는 으쌰 으쌰 원주 공고
다리를 건너.
땡!
갈색. 우리 학교 우리 과
정답!
어, 자, 도현이.
응원송이었는데.
트와이스 티티!
어, 어떻게 부르지?
불러봐.
아, 형 그 노래 모르면서 자꾸.
불러봐. 너무해 너무해.
티티!
춤까지.
티티!
오케이, 춤까지.
이런 내만 모르고 너무해.
티티!
너무해, 너무해.
내가 춤 내가 출게 옆에서.
너무해!
땡!
정답!
틀렸어.
트와이스 Cheer Up 조르지마 어디 가지 않아 부르게 해줄게 베이비.
어떻게 부르지? 희철이.
정답!
어, 아니지!
진짜?
Cheer up, baby! 이거지!
저 노래 다른 노래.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Cheer up.
어, 대단해.
같이 불러 같이.
바가지 하나 가져가.
베를린은 벨벨벨 이제 나를 데려 해줘 배터리 낭비하기는 싫어.
몰라 이건.
아니 립싱크 하지 마.
전화가 판타지 몰라 몰라 너 때문에 힘들어.
것만 같아. 숨도 못 쉰대. 힘들어. 사랑이 말하는데 왜
왜 그 말은 난 너무 예쁜데 사랑하는 건 아니.
역시 호동이야. 가요 프로그램 같아.
샤샤샤 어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어, 저 공포 아니야, 공포 아니야.
샤샤샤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 미안해.
와, 박수.
일 점 맞춰도 의미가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신우이와 애울림이 이 대 이로 일 등을 달리고 있는 가운데
와우!
마지막 한 세 바가지 해야지.
아 그냥 일 점짜리로 가야죠 선생님.
일 점짜리 괜찮겠어?
아이, 저 의미가 없잖아요.
누가 삼 점을 걸어요.
삼 점짜리 하자, 삼 점짜리.
예.
그건 아니지.
삼 점.
아, 형 그냥 어제 못 맞히니까 그냥
어.
그래, 이,
하죠.
뭐를?
이 점짜리 해줘요 한번.
어제 못 맞춰.
좋아서 삼 점으로 가자. 마지막 문제 삼 점을 걸고 축제에서 가장 핫한 애창곡 일 위는 뭘까요?
정답!
정답, 정답.
자, 현우.
현아의 빨간 맛.
어, 어떻게 불러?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현아, 형아나.
그 노래가 빨간 맛이야?
잠깐 이게 제목 뭐였지?
아니야. 빨간 맛.
땡.
궁금해. 레드벨벳 빨간 맛. 레드벨벳 빨간 맛.
어, 어떻게 부르지?
몰라?
시작 빠바 빨간 맛
빨간 맛. 궁금해 허니.
땡. 틀렸어. 자, 현우.
싸이의 강남스타일.
싸이바라기 오빠 강남스타일. 이건 다 따라해 진짜. 애기들도.
강남스타일.
어, 어, 어.
땡.
정답.
아쉽게 틀렸어. 좋은 노래지만.
정답!
틀렸어. 자, 현.
좀 해줘야지 이제.
정답!
어, 영철이 한번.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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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현우 먼저.
근데 우리가 더 빨리 했으니까 싸이의 챔피언.
어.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싸이랑 가족이야.
음악에 미치는 네가 챔피언.
땡.
에이, 쌓일 게 아니라니까.
틀렸어. 자, 영철이.
에이. 우리 그거 하려고 했는데 앉아야지 뭐.
자, 정답.
경훈이.
와, 이 형 이상한 형이네.
야, 우리
이 가수는 미소년으로 인기가 굉장했었어.
정답.
틀렸어.
정답!
어, 경훈이.
나, 나 뭔지 알 것 같아.
다 맞춰야 돼. 나. 어, 경훈이.
오케이. 민경훈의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
아, 네 노래라고?
어주의 Far away.
아니, 아니.
그게 일 등일 리가 없어.
You're my 좋은 추억.
어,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어떻게 부르지?
무한궤도.
무한궤도. 무한궤도의 그대에게가.
일단 저희는 바가지 피했습니다.
자, 노래! 노래 가자!
와, 진짜 어떻게 이걸 맞히지?
해철이 형이라고 했어.
아, 응원곡으로도 대단하지.
에브리바디 소리 질러! 항상 팍팍!
수근이 형이 이 노래 완전 전문가야.
Let's go! Let's go!
숨가쁘게 살아가는 시간 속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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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고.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하는 걸. 아직 내게 남아있는 많은 날들 그대와 둘이서 나누고 싶어요. 내가 사랑한 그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해도 그대를 어, 포기할 수 포기할 수 없어요. Hey! 이 세상 어느 곳에서 이 세상 어느 곳에서 나는 그대 숨결을 느낄 수 있어요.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아, 진짜.
와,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그죠, 그죠.
아, 기절, 기절.
자, 이렇게 해서 오 대 이 대 영으로 에올림 팀의 우승!
선생님, 선생님.
자, 그리고 어.
여기 약, 약수터예요.
들국화빵 밴드가 워터 축제 주인공이다.
자, 안 내면 맞기 가위바위보!
누구야 누구야?
영철이야.
잘해. 대박! 누가 나 때리자. 하다가.
자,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빈손을 모아.
계속.
왜 나는
방송국의 대박!